천육백구십 년대 두 차례에 걸쳐 일본에 건너갔던 안용복의 활약은 에도 막부가 독도를 자국령으로 보지 않게 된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천육백구십육 년 안용복은 울릉도에서 일본 어부들과 마주친다. 다음날 독도까지 추격해간 안용복은 독도는 자산도인데 이 역시 우리 땅이라고 일본 어부들을 꾸짖어 쫓았다고 숙종실록은 전한다. 오키섬 무라카미 가문엔 원록각서가 전해진다. 당시 돗토리번이 안용복의 진술을 기록한 일종의 보고서였다. 원록각서 말미엔 조선 팔도 이름이 적혀있는데 울릉도와 독도는 강원도에 속한다고 명기되어 있다.
송도는 강원도 안에 있고 자산이라고 하는 섬이다.
네. 예, 예.
예, 바로 요거죠. 예, 그리고 이제 팔도 지도에 있다.
예. 음.
바로 요거.
수십 년간 울릉도 부근을 오갔던 오야 가문에도 울릉도 내에 독도라고 표현한 문서 기록이 남아있다. 오야 가문은 안용복 활약 전에 막부의 임시 도해 허가를 받아 울릉도에서 조업을 해 해상 지리에 밝았다.
大谷村川家の記録の中では、えー、松島は、えー、竹島近辺の島、あるいは竹島近辺の小さな島、えー、竹島のうち松島とか、すべて、えー、松島を竹島の続島として見ていました。つまり、えー、独島、物領島の続島として見ていたわけです。
에도 막부는 이미 십칠 세기 말 돗토리번과 독도 문제를 논의하고 기록으로 남겼는데 이는 막부의 공문서에 해당하는 기록이다. 안용복 사건으로 영토 문제가 불거지자 막부는 울릉도가 돗토리번 소속인지 물었다. 돗토리번의 답변에 따라 막부는 도해 금지령을 내린다. 돗토리번은 울릉도, 독도는 일본에 부속된 섬이 아니라고 답했던 것이다.
竹島松島はあの鳥取藩領ではないというのは、鳥取藩からすればあの当然の返答であって、当時の日本の、えー、西北地域に関する、まあ、境界認識を示したものとして、えー、貴重な発言かなという。
십구 세기 메이지 시대 기록은 더욱 분명하다. 천팔백칠십칠 년 태정관 지령서에는 울릉도 외 일도는 일본과 관계가 없으니 심득, 마음의 색이라 자국민에게 명하고 있다. 태정관은 현재 국회에 해당되는 당시 최고의 의결기관이다.
국립공부라고 나왔고요. 예. 그 섬에 있는 태종만 문서니까 태종 육독이라는 그러니까
이 같은 결정은 내무성을 통해 각 지방에 전달됐다.
물고기와 다케시마 외 일도의 고는 본방과 관계가 없는 것으로 명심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다케시마 외 일도, 이 외 일도가 일본에서는 독도가 아니라고 계속 우겼던 거죠.
네.
그런데 그 외 일도에 대한 설명이 여기에 나온다라는 이 부분은 일본에서 인용하지 않습니다. 숨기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네.
과연 울릉도 외 일도는 독도일까? 지령서에 첨부된 기죽도 약도에는 울릉도 독도의 거리를 사십 리로 표시했다. 일본 오키섬과의 거리는 팔십 리. 이를 현대의 단위로 환산하면 오키섬에서 독도까지의 거리와 거의 일치한다.
독, 어, 선도라고 부른다.
네.
주위가 삼십 정이다. 뭐 삼 점 삼 킬로미터 이거요. 다케시마 울릉도죠. 당시 울릉도였으니까 울릉도와 동일 선로에 있, 있다. 이건 오키섬에서 갈 때 그렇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오키섬에서의 거리는 팔십 리 정도다. 팔십 리라는 것은 일본의 해리로 하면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니까 바로 독도의 위치를 말하고 있는 거죠.
태정관 지령문, 도토리번과 막부의 문답서 등은 당시 정권의 공식 입장을 밝힌 자료다. 안용복과 하치에몬의 진술 기록은 십칠 세기 조선, 일본 양국민의 영토 인식을 말하고 있다. 이들 자료는 독도를 조선의 영토라고 말하고 있다.
뭐 사료도 이제 여러 등급의 사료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안용복의 그 원록각서라든지 또는 하치에몽의 이런 그 처형 사료라든지 이런 건 일 급 사료거든요. 그런 사료들을 보면은 반드시 어, 울릉도 내 일도, 다시 말해서 독도가 울릉도에 포함된 섬이다라는 게 그런 사료마다 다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건 뭐 더 얘기할 것도 없어요, 사실은. 예.
막부의 명을 어기고 울릉도를 토해했던 하치에몬. 당시 막부 재판 기록엔 울릉도 독도가 같은 색의 조선 영토로 그려져 있다. 에도 시대 일본인이 독도가 조선 땅임을 명백히 인식하고 있었다는 증거다.
せんろっぴゃくきゅうじゅうろくねんには幕府がね、この日本のものじゃないと、朝鮮のものだと、これはっきり言ってるわけですから、そういう流れの中で考えなきゃならんと思いますね。明治政府がね、やっぱり否定してるわけですよね。日本のものじゃないと。ね、本邦関係これなしと。
하치에몬의 막부 시대부터 태정관 문서, 천구백오십일 년 일본 법령까지 한 가지 명백한 공통점이 있다. 모두 일본인 스스로 독도를 조선 영토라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굉장히 어, 비극적인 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의 제국주의 침략의 첫 번째 시도가 되었고, 그리고 이 차 대전 이후에 해방되었지만 분단된 한국이 여전히 어, 강대국의 지배하에 혹은 패전한 일본의 영향으로부터 자유롭지 않다고 하는 것을 보여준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 섬이 한국 영이 되기까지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인내와 땀과 피가 섞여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독도를 잘 지키는 것, 뭐 그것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는 한국 사람들의 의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